반갑습니다. 지클로버입니다. 자, 아주 아주 오랜만에 지클로버가 돌아왔는데요.
자, 예.
자, 트롤이라는 님과 함께 트롤
초성 퀴즈 1대1.
중에 아, 가만히 앉아있어. 트롤 아시죠? 협동전 같이 했던. 그래서 그분이랑 같이 초성 퀴즈를 할 건데, 자, 내가 망 만들게. 우왕, 우어, 웃어.
자,
웃어야 웃어.
알아.
<laughs> 자, 비밀방 한 달 생성.
저 같은 천재한테.
응? 게임룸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전 너무 고지식해서 상대가 안 될걸요?
조용히 하고.
아, 너 비공개방으로 했지.
응.
아, 다 봤죠? 너가 날 초대를 해야겠어. 날 초대 안 하면 넌 이제
나 아까 비밀방으로 했어.
응, 그런데 새로고침, 새로고침, 새로고침 방 만든다.
해. 해. 내가 만들게. 같이 하게 한 다음에 웃어. 2 생성. 해. 오케이, 플레이! 리얼 샷 리얼. 참고로 저는 이거 처음이에요.
넌, 어?
어?
이게 아니야? 뭐야?
야, 봐봐. 다른 사람 온다니까.
아유.
눈호연 만들어요. 눈사람.
어, 뭐야? 내가 했을 때는 안 됐지?
너무, 너무 빨리 해서 그런가 봐.
응? 그런 거네.
몰라. 아버님? 아버님? 부인? 아버님 부인? 아!
어, 아!
장인어른.
아! 우리 장인은 어, 뭐야?
아, 뭐야, 누가 있지? 오.
내가 하려고 했는데. 땡. 이거네. 어.
어, 맞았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임무의 시작은. 맞아, 맞아. 이거 그거야.
뭐자? 학교 안에?
문제.
<laughs> 학교 안에 문제야, 우린.
뭐자?
학교 안. 트롱 릴리, 릴리. 야, 야, 얘 너, 트롱 릴리.
아, 트롤 릴리랑 릴리가 있어.
그니까. 니가 있니?
어?
뭐야, 자전거. 자전거. 얍, 나이스.
아, 까비.
응. 이거는 무조건. 응? 아이.
오케이.
<laughs> 저 사람 늦었어. 크크, 이럴 때는 크크 쳐줘야 돼.
야마이.
이거 아니야?
블링, 블링.
뭐야, 나도 했었는데? 뭐야. 아, 블루베리네, 너가.
블링. 블링. 어?
이거 블루베리네.
어, 그러네.
내가 말했는데.
아, 블링 블링인 줄.
난 블랙베리인데. 주말.
앞? 정말? 뭐냐?
아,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입구.
<laughs> 입구 정말.
정말.
입구가 이제 종말한다. 빨리 피해.
아, 정문.
이런 띠불. 나 하나밖에 몰라.
아, 잠만, 제발.
아,
드레싱? 아, 셀.
이거는 알고 있지. 난 다른 사람들한테 기회를 준 거.
자랑감.
즐겁게 춤을 추다.
어? 아! 어?
아, 너, 어?
오케이!
아,
외국인 브랜드. 섬?
섬이라니.
일단,
인천? 인천 상륙작전!
나는 앞에, 아!
저사,
아닌데, 100.
아, 진짜.
아! 아닌데? 근데 저 사람은 왜 말이 없어?
아, 잠만. 그러면 벨록담?
백령.
아, 백령도?
난 여기 어디인지 모른다며.
와, 벌써 5분이나. 응키? 뭐지 이게?
어이쿠?
<laughs> 바탕화면?
어이쿠!
바탕화면? 바탕화면?
이 사람은 뭐지?
바탕화면. 작은 그림?
저 바탕화면에 들어가야지.
하하. 아, 뭐지?
표정이 뭐냐? 여긴가? 아이콘. 오! 맞았다.
바탕화면? 작은 그림 왜 아이콘?
몰라.
아. 절대 공감. 야, 좀 옆으로 가. 야, 좀 옆으로 가라니까.
뭐야, 이거. 그러면 이거 그냥 조류독감이잖아.
어, 조류? 아! 아니, 옆으로 가라니까.
내가 가리잖아, 알아서. 아, 이거다. 발코니. 아! 비키니! 비키니, 좋아, 비키니. 알로하, 좋아, 알로하. 뭐야.
아, 진짜. 스파키스.
이거 뭐지?
수수께끼. 아. <laughs> 스피킹다. 아. 아. 아, 늦었다. <laughs>
뭐였더라? 아, 와, 이걸 가지고
보이로.
구라를.
<laughs> 조용히 해. 유튜브 찍나.
어떡하라고.
아. 발리. 아, 조용히 해. 아니, 가만히 있어.
폴링.
올.
존나 쉽죠?
손오공? 아, 군둔.
오.
손오공 내가 좀 많이 알고, 많이 보고.
아, 내가 틀지 말라 했다.
응.
오! 와, 릴리는 트로피. 따.
똥. 오, <laughs> 뭐야?
<laughs> 아, 나 하려고 했는데.
<laughs> 왠지 똥 먼저 생각났어.
어? 사스케.
아, 나도 그 말.
<laughs>
미안하다. 아, 세스코, 세스코.
뭔데? 어? 세스코가 뭐야?
응? 이거 벌레 없어주는 집단. 돈 받고 벌레 없애주는.
토벌레.
텀블러인가? 악기? 응.
티볼레.
노래방? 타블로, 타블로, TV로? 어?
아!
텀블러?
<laughs>
뭐야, 나 텀블러라고 했는데?
아! 뭐지? 아!
아이, 뭐야.
아!
탬버린이었어!
난 태환이가 딱 생각나는데.
나는 악기가 그건 줄 알았어.
아, 나도.
안 좋은 기운.
아. 어?
인정. <laughs> 뭐야.
<laughs>
근데?
우정.
짱.
운정. 안장.
아, 그거구나. 영장. 군대 영장. 내 인생의 위기. 군대 영장.
아,
그보다 해줘 내가 군대 영장. 피할 수 없는 시련. 군대 영장. 술이 절로 넘어간다, 넘어간다.
알겠어, 조용히 해. 일본?
안 돼.
도쿄도 아닌데?
아, 그거 아니야? 우동. 아니네.
어?
일본 하면
아니네. 우도?
인도 사이로. <laughs>
어? 설마. 아니지?
독도는 절대 아니지. 독도는 우리 땅이야.
알아.
근데 이거 몇 분째 하고 있냐, 우리.
벌써 12분 됐어. 하여튼 무슨 도일 거야.
일도류.
<laughs> 어머.
일본의 땅.
아, 열도? 열도는 뭐야?
아, 10개의 도레미 파솔라시도.
아, 뭐래.
너무 뭐가 있을까? 응?
볼까?
유로? 프랑스가 아니잖아.
아,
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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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 최고의 복지국가? 핀란드? <laughs> 아, 몰라. 아, 몰라.
왠지 알 것 같으면서.
아, 몰라.
아, 핀란드가 어디지? 야, 근데 우리 방송 몇 분째 하고 있냐?
핀란드? 13분 30초.
2편으로 해. 어, 나이스!
와.
뭐야, 이 사람. 금 키웠어.
자. 지금까지 잘 보셨죠? 자, 2편에 다시 보시죠.
이거 재밌다.
예.
야, 2편에 다시 보지, 너.
Yeah.